정.
영정 당할 뻔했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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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응.
가보자꾸나.
넷이다.
아싸 300.
앞들에 앞들이 없어.
갑판에 많아요.
앞들 없다.
갑판에 한 3, 4명?
가프레스 오케이 오케이 갈게.
간판 넷.
가판 넷. 뒤틀 없지.
숫자를 뒤들 없어.
뒤틀 없지. 야, 왜 여기 문 한번 열렸냐 왜?
제가 열었어요.
아, 오케이. 폴링 한번.
야, 빨리 빨리 갑판 뚫자.
어? 예.
야, 앞들 하나 있다.
폴링 그 시선 끌고 가야 돼. 가판 넷.
앞들 하나 있다, 앞들.
앞들 하나 버려. 이거 어쩔 수 없다. 나이스 팽이.
하나 컷, 빼고 컷.
아씨.
하나 받아. 어.
한 명 쨘다, 한 명 쨘다.
가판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다리를?
야, 갑 쓰고 들어줘.
옆들 하나 간다.
야, 작은 지붕, 작은 지붕 하나.
오케이.
갑수고 털었어? 작은 지붕의 앞들이지.
작은, 아, 앞들, 앞들 둘, 앞들 둘.
앞들 들어 가자 가자.
대태하속으로 한 명 달려줘.
한번 달려봐. 못 달린다 한 명?
앞에 빨았어요. 앞에 빨았어요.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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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앞에 빨.
빨리 나이스.
앞발?
떨어지는 거 잘 잡아라.
빨.
가자.
<laughs>
대태 대태.
아,
야, 소좀
대.
터널.
넘어가. 나 정면방.
야, 나 부팅. 나 부팅해줘, 나 부팅해줘. 야, 재미 일로 와, 재미 일로 와.
빨리 가 빨리 가.
나 부팅 올라와.
질주켰어. 얘 질주켰어.
아, 질주 있다.
깊숙이 들어간다 쟤. 아, 딱 힘든데. 버니에 그냥 버니에서 따야 돼 이거.
야, 씨발.
그래서 아가비.
아, 이거.
아,
아까비.
아, 내가 그냥 넘어갈 걸 그랬나.
한 판에 스킬 두 번밖에 못 쓰네.
자, 앞들 플레이 한번 컷.
뒤틀 스폰이야 재민아. 뒤틀 뒤틀.
조심, 조심, 조심.
아씨. 아, 내 에임이.
야, 스팅 하나 했다.
야, 니가 올라가서 중첩 봐.
옆들 소좀, 옆들 소좀 하나.
올라가서 중첩 봐.
야, 앞들 붙는다, 앞들 넷.
야, 작은 지붕 소좀, 작은 지붕 소좀.
저 짤게요.
큰 지붕에 라이트, 큰 지붕 라이트.
야, 큰 지붕에 소좀.
야, 스팅 촉수 뺐어, 스팅 촉수 뺐어.
나이스 나이스. 에, 여기 뉴클룰. 작은 지붕 소좀.
저 옆들로.
야, 나이스 팽이.
아니, 3층 가지, 3층.
시간 잘 끌었다.
저 옆들로.
큰 지붕 가니. 가니 막았다 한번. 스탬퍼 내가 쏠게. 딴 거 좀 쏴줘. 소좀 좀 잘 쏴줘 소좀. 아래 스팅. 스팅 촉수 업됐다. 가니 가니. 오케이 나이스.
실패, 실패.
아래 볼 테니까 좀 옆에 좀 봐줘.
네.
한 명 살살 째봐라. 미리미리 좀. 사건 한 명만 째봐.
야, 가판 속에 대체, 야, 가판 속에 대체 봐봐.
째야 돼 이거. 무조건 째야 돼 이거.
자, 짤게요.
가판 속에 대체.
아, 째야 나 갑 하나 쓰고. 아, 갑 하나 쓰고 못 가나? 나 옆들아 쓰고 갈게.
저 바로 터널 쪽.
옆들아 쓰고 왔어 나.
나 거기 나.
네, 저 이쪽 넘어가는 거 봐드릴게요.
야, 캡틴 그냥 거기서 버텨.
네, 넘어가는 거 없어요.
야, 불 누가 껐냐 근데 하수구.
아, 저 좀비 갖고 왔어요, 저기.
<laughs> 과연.
그냥 뻥일게, 그냥.
야.
나 뒤져도 몰라. 아, 뭐야!
저 터널, 아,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 없어요. 넘어가는 거 없어요.
야, 미안, 미안.
야, 앞들에서, 앞들에서.
어, 뭐야.
야, 미안, 나 뒤졌다, 1대1.
어이구.
약간 대테를 때.
주영도 늙었어.
템은?
됐어, 됐어, 됐어. 아씨.
오늘 상우 형 2패 하는데 지하 빼콤 하이패스더라고.
<laughs>
어떻게 칠라중에 룰라.
육나를 그냥.
룰라 빼꼼하다가 따여버렸어.
에, 매치입니다, 매치. 아씨. 아, 불 꺼져 있어가지고 잘 안 보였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판네, 가판네.
가봤네. 숨었다가 앞들 간다, 얘네 보니까.
앞들 하나, 앞들 하나, 앞들 하나, 앞들 하나.
오케이, 앞들 따자, 앞들 따자.
앞도 붙을게요.
야, 대퇴 막는 애가 없다, 지금. 팽이 가냐?
저 지금 옆들 대기.
팽이 버텨, 버텨! 관 한번 찍었다. 대퇴 간다.
아, 터널 터널.
좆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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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퇴 대기가 없어.
버리자, 버리자.
아.
아, 어쩔 수 없다. 버리고 질주 뺐으니까. 야, 가판을 빨리 털면 돼.
중첩 한번 딸게.
얘 또 나대로 올 거야, 아마도.
아, 까비.
폴링 한번. 나이스! 내려!
야, 빨, 야, 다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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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팔.
이먹기.
야, 중천 멋지게 다 탔는데.
<laughs> 옆들 수고 하나.
야야야야야, 집안 하나 들어갔어.
1층, 1층, 1층.
옆수고 하나 들어갔어요.
아, 미쳤다, 이거.
야, 집에서 뭐.
옆수가 하나.
저 다락으로 들어갈게요.
야, 얘 뭐 어디 갔냐?
대체 하나.
아, 야, 야, 앞들 앞에, 앞들 앞에, 앞들 앞에, 앞들 앞, 앞들.
야, 얘 집이 컷, 집이.
앞들 문, 앞들 문, 앞들 나갔다. 아까 대퇴간이 하나 있고 하수구 질르고 대퇴 쪽으로.
야, 옆 테라스 눌러, 눌러.
좆됐다.
뭐야, 이거.
뭐?
야, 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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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타리랑 거기다, 울타리. 아, 나 뭐 이러냐, 이거. 미쳤네. 야, 대퇴 둘이야, 대퇴 둘이야.
일단 하수, 대체 잡다.
나이스.
왜 안 잡혀?
약간 걸어, 걸어, 점프하지 말고.
되겠지?
아, 씨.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요즘 하수구 뭐 이러냐. <clears throat>
따로 들어요.
잠시만, 잘떠라님,
아니, 아까 중첩 존나 탕 소리 나게 탔는데 갑자기 다 빨려가.
빨리.
그래서.
매챗으로 아이디 남겨주세요, 해독기. 매니저 채팅.
<clears throat> 지붕 습관.
큰 지붕 소좀. 야, 우리 지금 4일이다. 오케이, 나이스.
작은 지붕 조심하나.
야, 카리, 야! 오케이, 오케이. 먹히는 팬가입 감사합니다.
승우야, 봐.
야, 얘, 옆들에 소좀 하나 있다.
승우야, 네가 오른쪽 봐.
가판에 2명 있다, 지금. 3명, 작은 지붕까지.
날리기 대전 하실 분.
하지마, 하지마.
작은 지붕 소좀, 큰 지붕까지.
야, 나 옆 테라스 짤게.
쟤. 야, 가판에 내 스탬퍼까지 다 왔다. 다섯 다 왔어.
아.
다섯 다 왔어.
야, 나 옆 테라스, 나 옆 테라스.
간이 실패, 나이스. 잘 막았다.
나 옆 테라스 내가
가판 다섯 다 뭉쳤어, 지금.
아, 날라가, 하나 날라가.
소좀, 아, 야, 야.
실패 바꿔요.
간이 막았다.
내가 뜨라수고.
나 앞들이야. 재밌게 때 올라가.
가판에, 야, 아, 간이 나이스. 잘 막았다.
어이구, 샷번이.
괜찮아, 괜찮아.
따라서 넘어가. 앞들 몇이야?
야야야, 나 올라왔어, 위로. 야, 나 알았어.
네, 초스 빨았어요, 초스 빨았어요.
쟤.
앞다른 것도 없어.
네, 짤게요.
나 대퇴 붙었어. 내가 그 대퇴 가볼게.
초스 빨았어요, 그 스팅.
나 가파나 수고 뻑일게.
야, 샷발 왜 그래?
저 터널.
야, 촉수 뺐어, 스팅, 일단.
승호야 중첩.
가파나 수고.
아이.
어우, 야. 먹히는 팬가입 감사합니다. 허허허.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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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대1 가자. 앞들?
앞들 앞들.
앞드랑.
큰 지목 갔다. 야, 못 올라, 얘 못 올라가. 관 찍었어.
나이스.
질축했다, 얘.
일주 썼어요.
야, 대퇴 쪽, 대퇴! 나이스 미니.
나 바로 중첩 탈게. 벤치 콜링 맞춰서 타.
먹히님 하나 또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 블링할게, 나 블링할게.
벤치 콜링해.
들어갈게요.
야야. 아, 이 새끼 여기 있다. 큰 지붕 간다.
어디,
큰 지붕.
네.
1층, 야 2층 1층 1층 1층. 옆 들어와서 그쪽으로.
아예 분산됐다. 되도 않는 경사폭. 셋, 가판. 뭐야, 이거.
나이스 팽이.
야, 가판, 아.
아, 한 명 떨었다, 한 명 떨었다.
떨어지다, 얘. 관 찍었어.
타라야 타라. 간파하시고 간파하시고. 못 들어. 아, 들어갔네.
아, 까비. 내가 옆 들어갈게.
빨았어, 오케이.
빨았어요, 빨았어요. 한 명. 편지모. 일주 썼어요. 아이고.
가파나 수고 하나 좀 와줘봐, 얘. 가파나 수고 박스에 있거든. 가파나 수고 박스.
오케이, 오케이. 저거 할게, 저거.
둘이서 탄다, 이거 팽이랑 나랑. 나이스 팽이, 빨았다.
나이스.
하나 어딨지? 아까 집안에 있던 건가?
야, 다락방 다락방 사운드. 다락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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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다.
왔어, 오케이. 나이스 재민이.
그래서 벤시갓.
어딜까요? 어딜까요? 여기지.
앞에 플레이 한 번만 더. 아니, 안 해, 안 해.
무슨 숨어있다 앞 들어갈게요.
야, 집안 싸움. 야, 나 살려줘. 야, 문 열었다, 이 새끼. 야, 나 살려줘. 오케이. 스팅까지? 알았어, 때려.
와서 빨리 올라가.
야, 여기.
가판에 소좀 스팅.
야, 지만 올라와줘. 올라와.
스팅 쏴줄게.
봐줄게. 봐준다, 봐준다.
간이 막았다. 스템.
야, 얘 앞뒤로 했어. 야, 음성 앞뒤가, 앞뒤가.
이렇게.
야, 옆에 와서 갈게.
소좀. 야, 빡셌다.
옆에 와서.
앞들에 라이트 하나. 빠졌다, 빠졌다. 아니네, 없네.
가니야, 빼, 빼! 가니, 가니. 야, 미안. 촉스픽, 스팅 촉스픽.
나 벤치 있어? 벤치 있어요?
야, 나 다락 깎게, 다락 깎게, 나.
형 2층으로 하나가.
집안 하나 들어갔어요. 1층 하나 들어갔어요.
오케이, 집안 2층, 오케이.
1층 하나 들어갔어요.
아, 나 절벽 갈게, 나 절벽 갈게.
나 다락에서 뻥게 뒤져도 몰라.
앞들 스캠퍼.
오케이. 다랑 소좀 스팅.
다락,
뒤뜰 가니 하나, 뒤뜰 가니 하나. 수영 나올 수 있어?
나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소좀 스팅이야.
앞들 스템, 앞들 스템.
스팅 잡았다.
오호.
두 명 잡았어, 좀비.
다락 소좀. 돌아서, 나 1층 내려간다, 집 1층. 소좀 묶을게.
저 템퍼 묶고 있어요. 반이 앞들.
나 절벽, 나 절벽.
그래, 소 좀.
아! P200.
나이스. <laughs> 소리 지르는 거.
아, 뭐야, 누가 내 방송 켜놨어?
저요.
아, 소리 들렸어.
<laughs> 가판 둘, 셋.
앞뒤로 못 올라가. 관측, 아, 떨어져, 떨어져, 야! 나 진짜.
큰 지붕 하나.
오케이. 큰 집은 올라가. 나 앞들 막고 있을게.
가판 셋이에요.
가판 셋.
가판 넷.
넷.
가판네, 가판네. 야, 나 하나하나 집 들어갔다.
아싸, 털러 가야지. 하나 뒤뜰 갔어.
아, 가판 밑에, 가판 밑에. 가판수 가나?
에라이씨.
깔았어요, 깔았어요.
가판하수 따! 가판하수 따자. 야, 지붕 대기 타고, 야, 팽이랑 나랑 딸게.
아, 야, 옆 들어와서, 옆 들어와서
아이고, 밀렸네.
1층, 1층, 1층 똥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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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물 하나.
와봐. 야,
정말 오케이.
똥물 올라간다, 이제 올라간다.
하수 다운, 하수 다운.
없는데? 어, 있네.
잘랐지?
가판 하나 있다.
빨리 잡아.
가판 하나. 야, 또 하나 팽이 그거 잘랐어?
야, 하수 잘랐어.
가판.
하나 안 보인다, 하나. 얘 타르라서 괜찮아.
털.
가판 거야, 가판 거.
라스트.
앞들 한 명 대기 타고, 또 보. 야야야,
쇼파 밀었어.
야, 자기 지붕, 자기 지붕.
옆들, 옆들, 옆들 올라왔어. 작은 지붕. 큰 지붕 막아놓을게.
지붕, 큰 지붕.
어, 뭐야, 헛질이. 야, 반. 나이스.
야, 맥이 들었다.
타르, 난 타르 들었어.
가판 매기충이 좋다니까.
<laughs>
영데스 까오.
없어, 없어. 아, 가속이 안 붙어.
풀브야 올라가.
네?
올라가.
얘네 벤시 없었던데.
아, 풀브야 야,
됐지?
너 3층 가.
가판 소좀 하나, 가니까지. 야! 되냐? 야, 째게.
우와!
야, 다 뛰어, 다 뛰어.
좆됐다. 나 미치겠네.
야,
집안 소좀.
아, 형.
야, 이제 쟤 뭐하냐?
빠꾸 어서.
야, 다락에 스템 소좀. 나 이거 뒤질 운명이다, 이거. 아, 뒤질 운명이야.
자, 갑판이에요.
나가기 좀 애매한 것 같고.
저 들어왔어.
나갔다, 나갔다! 개새끼들아! 나 다락 나갔다. 집안 1층.
라이트, 큰 지붕 라이트.
관 찍혔어, 씨, 이게 왜 찍혀?
맥.
아, 얘 음성 어디야?
갑판에 간이 하나, 라이트 하나. 아, 라이트 빠졌다. 앞들로 갔어요. 왼쪽 간이 하나.
어! 야, 집안 2층 셋! 셋, 셋, 집안 셋.
이거 빨리 대토로 와야 될 것 같은데.
대테로, 오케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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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쟤도 대테잖아. 아, 야, 스템포. 좆됐다. 게임 터졌다, 이거.
아, 됐다.
자, 스템포 형님, 좆됐네.
됐다, 이거 깡 싸먹는다.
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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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다. 씨발놈들아. 야, 근데.
와, 방송 봤는데 오진다.
아, 조용해, 조용해.
야, 영초야!
와, 와.
띠바, 띠바, 개뜨야!
와.
와, 지렸다.
야, 띠바.
와.
띠바. 띠바. 손 떨려 뒤지는.
지금 수영손 개떨렸겠다.
저 템퍼예요?
야, 이게 캡틴 뭐였어?
야, 강화가 살렸다. 강화가 살렸다. 와, M00 강화가 살렸다.